신앙생활 가이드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기도의 요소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즉 경배. 두 번째, 나 자신을 바라보는 것, 간구. 그리고 오늘은 다른 사람을 들여다보는 것, 예, 중보기도입니다. 기도, 다른 사람을 들여다보는 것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물론이고 원수들을 위하여 기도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개종시킨 사람들을 위하여 많은 사람의 이름을 열거해가면서 기도했으며 자신이 세운 교회들을 위하여 그리고 자신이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그리스도인을 위해서까지 기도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기도 속에 다른 사람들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섬김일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일종의 기도 제목 목록 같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질서 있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마도 그 목록 속에는 가족과 친구, 친척, 또 주 안에서 한 식구가 된 사람, 직장 동료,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와 성도들의 이름이 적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정부와 국회, 그리고 국민 생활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국가 지도자와 공무원, 그리고 신문에 자주 등장하는 특징, 특정 인물들을 위해서도 이따금씩 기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세계 평화와 정의에 대한 우리의, 어, 우리 그리스도인의 관심과 세계 복음화를 위한 관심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 속에 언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기도 목록이 짐이 될 정도로, 심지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길, 길어지기 십상일 것입니다. 이것을 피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매일 기도해 줄 사람과 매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혹은 이따금씩 기도해 줄 사람의 목록을 각각 작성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을 채택하든 간에 목록은 탄력 있고 융통성 있게 계속 수정해 가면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는 특별한 상황과 관련해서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 이를테면 시험이나 수술을 앞둔 사람이라든가 천국의 문턱에 다다른 사람, 또한 어, 이제 막 그리스도께 나아온 사람, 중요한 결정을 목전에 두었거나 특별한 고난 중에 있는 사람 등에 대해서는 각별히 메모를 해두는 것을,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위기들이 닥치거나 지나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관련된 사람들을 목록에 추가하기도 하고 그 이름을 지우기도 합니다. 기도가 더욱 세밀하고 구체화되면 될수록 좀 더 나은 기도를 할 수 있다, 어, 뿐만, 있을 뿐만 아니라 기도를 노트에 기록할 경우 응답을 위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서 우리의 기대는 더욱 커지게 됩니다. 네, 지금 이야기한 것은 존 스토트의 신앙생활 가이드 책에 나오는 존 스토트의 이야기고요. 여기에 제 이야기를 덧붙인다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월요일과 토요일 저는 오후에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중보기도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 나누기 시작했는데요. 어, 얼마 안 됩니다. 이번에 어, 지난 수요일이 세 번째였고 어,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기도가 필요하신 분은, 제 기도가 필요하신 분은 어, 거기에 어, 제가 어, 제 연락처 남겨놨으니까 카톡이나 어, 되도록 전화, 전화 통화는 음, 자제해 주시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기도 제목을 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꼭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 다른 사람들을 들여다보는 것, 오늘의 신앙생활 가이드였습니다.